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아, 그냥 뭔 상황이냐면, 에휴, 제일 멀리 사는, 아니다. 승민이가 제일 멀리 사는구나. 그냥 제일 가까운, 예.
가까운 사는 애가 사당역에 사는 애가 지금 사당역에서 만나는데 늦고 있네 지금.
에, 참. 아유, 짜증난다, 짜증나.
지금 배차가 지금 10분밖에 안 남은 이머전시야 그냥.
에휴.
이머전시예요 그냥.
아니, 14번이라고 해서 간 건데요. 얼마 안 남았다고 그래가지고 빨리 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 지금 14번 출구를 찾아서 나가고 있습니다. 짜잔. 길 잘 찾네. 저 길 사실 잘 찾는 것 같아요. 안녕. 수빈아, 근데 이거 영상 만드는 거니?
<laughs> 개총총총 뛰어오네.
Hi HI. 아, 검정색 맞춘다고 머리띠하고 온 거 봐.
와.
검정색 맞추려고 머리띠하고 왔네.
나 안 해도 흰색이야.
어.
오.
오.
소희야, 어디야? 2분?
아, 충분해 그럼.
충분해, 충분해.
어, 좀 충분하대, 충분하대.
아니, 충분하다고 말하면 안 되는구나.
어, 우리 버스 안 충분하대.
개 뛰어오셈.
개뛰어.
<laughs>
여기 직진, 직진.
왜? 보여? 보여? 보여?
아니, 몰라. 나 보일까봐.
너는 안 보일 수가 없다 지금 오늘. 오늘 안 보일 수가 없.
아니, 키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어.
그건가?
오늘 지 맘대로 입고 오기 성공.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아,
제일 가까이 사는데 왜 제일 늦었죠?
늦게 일어났어. 30분 늦게 일어났어.
<laughs> 몇 시에 일어났는데? 나는 말이야 7시에 기상한다고.
9시 20분. 진짜?
나 몇 시에 일어났어? 나는 완전 일찍 일어났어.
야, 머리색 예쁘다.
다 빠졌어, 이제 빨간색 없어.
5분 남았다, 5분.
아? 아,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뛰라고 한 거야? 뭐야, 네.
네가 너무 여유 부리고 오면 늦을까 봐.
아니, 난 너가 13번 출구에 있다길래 아예 엄한 데 있는 줄 알았어.
저기가 13이야? 여기 바로 뒤에가.
아. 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청년처럼 인사하네.
왜 마스크 훔치셨냐고요?
야, 너무. 아니.
사무실에서 그렇게 마스크 훔치시면 어때요?
빌린 거예요.
근데 이거 어디 거야?
사무실 없어요?
이거 좋더라. 나도 사고 싶어.
이거 몰라. 쌤이 사무실에 가져다 주셨습니다. 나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
안녕.
나 이제 이거 써야겠다.
선글라스?
그건 좀.
나도 좀 차도남으로 바뀌어볼까?
어떻게?
안경.
뭐 차도로 나가는 거야?
오, 괜찮았는데?
<laughs>
한 방 먹었네?
한 방 먹었어. 좀 나쁘지 않았어.
내가 요즘 맨날 이런 거만 해서 군대에서.
안경 따로 챙겨왔어?
아, 피 저거 잘 어울려.
뭐죠?
이거는 과학 실험자 안경이다.
야, 근데 생각보다 잘 보인다, 피.
멋있네.
광각으로 찍으면 괜찮다.
관광이 뭐야?
관광.
광각.
아, 씨. 나 무슨
에이.
힙한데? 왜?
이런 케이스 예쁘네.
그치?
또 주황색이야.
그니까.
읽어봐.
빨강인가?
읽어봐.
약간 빨간.
뭐라 써 있는 거야? Heights Exchange?
그 밑을 읽어야 돼. 그게 포인트야.
아, 저거 거기 주소 아니야?
아!
여의대로 보이네.
왜?
영등포구? 뭐 그거야?
더현대 서울.
엥?
더현대 서울 주소야.
아, 뭐야.
왜 나 뭐지?
아니, 스포하니까 그렇지.
나, 나 숫자밖에 못 읽었어.
나 그냥 보고
아, 읽었어, 그래서.
야, 너 왜 굳이 밝혀봐.
어?
밝히지 않아도 되는 치부를 밝혀.
그래, 너의, 그래.
약점을 숨기는 거야.
아는 척해, 아는 척.
약점은 숨겨야 돼?
약점은 숨그럼.
아, 이거 수빈이가 알아서 편집해줄 거야.
안 해줘.
쟤는 다 드러내지.
없어.
반복하지 마. <laughs> 최수민이 숨겨질 것 같아.
아니야.
이렇게 하고 확대해서 한 번 더.
반복, 근데 반복할 생각 없었는데 얘 때문에 할 것 같은데?
야, 지금 책임전가하는 거 봐.
이거 너가 노린 거지, 이것도. 이것도 너가 유도한 거야.
이게 고단수야, 고단수.
유단시다네.
아, 일본 가고 싶다.
갑자기?
어? 일본 가고 싶지. 오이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강호동 느낌이야.
이런 거 옛날 사람.
가자.
그는 신발끈을 묶는다.
와, 과감한 줌. 6배의 줌.
아, 생각해보니까 너는 진짜 줌이 되네. 몇 번은 줌이 안 되고.
짜라잔. 나 카메라 3개인 여자야, 여러분.
빨리 너 뒤에 꽃 자랑해.
꽃? 아, 저 뒤에 꽃이 있는데 자랑하기 힘들어요. <laughs>
뒷모습.
그들은 오늘 블랙을 입었다. 그는 선글라스를 과감하게.
저기 이거 보고 좋아한대요.
쪼르륵 뚝딱뚝딱딱.
예? 보여줘 한번.
아, 이상해! 나 이런 거 안 찍고 싶어.
나 숫자밖에 못 읽었어.
아, 이상한 사람이에요.
아, 무인이네. 오.
무이네?
아, 진짜 또.
오,
<laughs> 그는 눕시를 입었다.
야, 여기는 그냥 동네 같은데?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딴 딴 짠.
빨아주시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자기소개를 해달래, 무슨.
자기소개를 해달라고?
자기소개를 해달래.
자기 소개 안 해?
어, 잘 나온다. 어, 야, 우리 귀엽다.
저는 박보검이에요.
어?
빨리 인트로. 하나, 둘, 셋.
둘, 셋.
아, 내 바다에서 해야지.
뚠따라란딴. <laughs> 저 새끼 뭐야?
뭐야.
이상한 사람이 있네요.
감정이 장난 아니네.
아까 이상한 사람이 앞에 걸어가고 있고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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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은 저를 나온 동자승이시고요.
네. 네.
저분은 이동이. <laughs>
저 눕시 멋있죠? 알아요. 저도 알아요.
둘 다 조금 이상해요.
제 눕시 멋있는 거 저도 알아요.
둘 다 좀 많이 이상해요. <laughs> 진짜 이상해요.
아, 화질 좋다, 진짜.
진짜 좀 이상한 사람들이다.
화질 좋아?
응.
방금 내 얼굴 빡샷 잘생기게 나왔겠는데?
화질은 좋은데 얼굴이 되게 안 좋아요. <laughs>
이걸 배경으로 찍어야지.
맞짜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와!
대박이다.
맛있겠다.
동영상이야?
응.
아유.
약간 문어가 들어있네요.
지린다잉?
응.
아. 지금 수민이가 잘리고 있어요.
야, 맛있게 찍고 있는데 초칠래?
와, 죽여준다. 이거 먹어라, 얘들아. 하나씩.
야.
이걸 미리 해버리자, 그냥.
오, 좋다.
근데 바다는 언제 볼 수 있는 거야? <laughs> 바다가.
저기 새 있다, 새.
야, 바다가 꾀벌이네, 지금. 뻘이야, 지금.
새 있다, 새.
야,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봐, 새.
근데 멀리서 보면 바다 같아.
멀리서 보자.
<laughs> 언제 물 들어와?
물 들어올 때 노죠.
그러니까 물 들어올 때 사진 찍어야지. 아, 근데 그런 바다도 있구나. 이렇게 막 사자비 있고 모래사장.
그치.
그거는 약간 강릉 가야 돼, 강릉.
아.
그런 거 아니야?
동해.
그럼 바다 앞에서 사진 이렇게밖에 못 찍는 거야?
응.
뭐야. <laughs>
근데 오늘 너가 제일 하고 싶으면 폭죽 터트리는 거 아니야?
아니, 조개구이.
아.
<laughs> 대신 너네가 다 까줘야 돼.
뭐라는 거야.
뭔지 알지? 내 로망 실현 중.
오늘 하나도 못 먹는 거 아니야?
Fuck you.
야, 아까 보니까 잘 까더만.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조개.
근데 여자친구나 까주는 거고. 내가 말했잖아. 여기까지. 이거 끊어야
역시 바닷가 달라.
아유, 미안.
바닷가는 다르다.
역시 바닷가 달라. 어머, 그 목도리 되는 거야? 아, 이렇게. 귀엽다.
어, 야, 신생아 같다.
약간.
좋은 의미지?
응애예요?
응애. 간다.
수빈아, 이거 편집돼서 브이로그 나오면 얼마나 걸려?
응? 몰라.
야, 그런 거 다 재촉하는 거 아니야, 편집자한테.
내 맘, 내 맘.
아니, 재촉 안 했어.
야, 말도 하지 마. 어? 알아서 하는 거지, 그냥. 어? 그런 걸 누가 재촉해? 어?
등대 갔다 갈 거야? 카페로 바로 갈 거야?
추워서 카페.
그래. 아, 카페 여기네.
이거 할래? 하나, 둘, 셋. 어, 나 머리 이쁘다, 오늘.
야, 빨리 와.
<laughs> 딸기?
딸기도 맛있겠다.
딸기 지리는데?
연유도 맛있겠다.
뭐든 줘.
오, 이거 겨울 한정이래.
완전
야, 그럼 먹어야지. 한정.
근데 개 비싸.
그러면은. <laughs> 야, 여행하는데 돈 써, 그냥.
그래.
펭귄이신가요?
펭귄이야?
어, 약간 짱구 같이 생겼어, 약간.
아, 요새 새부리가 대세지.
맞아. 나도 있어.
아, 너네 뭐야, 이거.
나 새부리 그 누드색. 누드색? 피부색.
아, 의사소통이.
와, 크림 짱 많다.
아이스크림이야.
진짜로?
이게 아이스크림이라고?
맛있겠다. 야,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 여러분, 맛있겠죠?
귀여워.
자, 3층입니다.
3층이다.
저희 자리는 3층에 있어요. 아시겠어요?
아, 진짜, 너 목소리 장난 아니다. 방송용 목소리. <laughs>
오, 손소독제도 준다.
축하해. 너만의 정체성을 찾.
오, 오. 어, 오늘 저녁은 이것만 봐도 배부르겠다.
너무 싫어.
내 머리띠.
제 머리띠랍니다, 여러분.
머리띠 안 한 게 더 귀여운데?
이게 더 예쁜데?
라이어. 라이어를 찾으세요.
나예요?
라이어 지목.
어디까지 가?
우리 치치랑 똑같이. 야, 나 지금 머리카락이 이렇게.
추추, 추추.
네?
추워.
안녕하세요.
바람이 느껴지시나요?
기영, 니은 댄스를 쳐보아요.
일로 와, 바다랑 찍자. 안녕하세요.
안녕. 아.
당신들 여기 오지마, 추워.
근데
어, 이쁘다.
오.
왜 저래, 왜 저래?
야, 야, 빨리 와.
어, 등대로 점프?
하나, 둘, 셋.
갈매기야! 장난감! 먹어라! 어?
야, 수민아, 손가락 줘봐.
아이씨, 손가락 들고 있어.
에이.
야, 새우깡 있다.
아, 네, 잘.
새우깡, 새우깡.
야, 여기 새우깡 있다. 새우깡 있다.
야, 진짜 오빠 무서워.
추워! 추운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추워. 지금 손이 찢어질 것 같아요.
이미 얼었어요, 이 사람은 지금 30분째 지금.
눈부셔요. 안녕하세요.
네.
저 수빈 씨도 인사 한번 하시겠어요?
손 보세요. 차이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바람 봐.
보세요. 색깔 보세요. 색깔 차이 보세요.
와, 미친 거 아니야? 야, 근데 진짜 너무너무 춥다. 약간 신선한 추움이야. 이 따뜻하면서 추워.
예?
신선 설렁탕.
꿈을 먹고 자라난 꿈돌이, 꿈돌이, 꿈돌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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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나도 최대한 맞추려고.
그치.
나 풀르고 싶은데.
어, 풀러.
혼자 하세요. 혼자 해결한 어린이가 되세요.
아, 그 안에가 보이게? 어, 얘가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어때? 내 친구들이야.
1, 2, 3, 찰칵.
아, 근데 뒤에 사람이 나와야겠다.
1, 2, 3, 찰칵. 찰칵.
근데 이 친구들 의견도 들어봤어?
찰칵. 찰칵. 찰칵.
그래. 야, 장난 아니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인프피요.
오케이. MBTI가 어떻게 되세요?
ESTJ요.
E인데 왜 이러고 계세요?
아, 체력이 안 돼, 체력이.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MBTI 어떻게 되세요?
저 INFJ요.
I인데 왜 이렇게 본인이 I라고 생각?
아, 역광이다, 역광. 잠깐, 일로 가야 돼, 일로 가봐.
아.
아쉽지? 어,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네.
여기, 어, 잘 나와.
뒤에 사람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진짜 잘 나왔네. 너도 예쁘게 해봐. 멋있게 해봐.
에휴, 에휴.
어, 느낌 있어.
머리통 한 대씩 치고 싶.
이거 한번 하면 좋겠다.
이것도 찍고 싶어. 아, 이건 좀 아니다. 뭐지? 메시지.
이쁘지? 동해구이집으로 이동 중입니다.
가는 걸 찍는 수민.
와, 대박이다. 아이고. 와. 얘들아, 일로 와봐. 추워도 참아.
야, 그거 사진도 한번 찍자, 그렇게.
그래?
영상 찍고.
일단 한번 뛰어. 하나, 둘.
뭐 어떻게, 뭐 어쩌라고.
어떻게 해야 돼요?
엥?
어쩌라고요.
이렇게 하면 되나? 귀엽다, 우리.
아야, 미친 새끼야.
걸어가. 그만 걸어가. <laughs> 진짜. 걸어가지 말라고 뛰어가네. 어이없어.
와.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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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해, 조심.
야, 넘어졌으면 레전드인데.
유각이다, 유각.
야, 나 뒤질 뻔했어. 나 손 놓고 있어가지고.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잘 담겼어?
야, 이거 넘어졌으면
어, 당겼, 완전 잘 당겼지. 야야, 깝치지 말고 빨리 올라. <laughs> 무서워. 거기서 굴러 떨어지면 진짜 위험하다.
어때요?
에? 뭐가요?
차가운 도시의 남자 같나요?
네, 나가세요, 차도로. <laughs>
차도로 나가면 인정?
인정.
차도남?
근데 여기서 폭포는 어디 있어?
아니지. 하늘공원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조개포차에 왔는데요.
그냥 여기 선위치에서 찍어.
조개포차에 왔는데 예약을 한 의미가 없어서 굉장히 속상했지만 새우를 맛있게 먹고 있답니다.
집까지. 헛소리 하지 마세요.
어?
아, 옮겨주시는 거?
우리 아버지 모습을 담은 것 같네요. 쌍수 뭔데?
나이스. 야, 잡아, 잡아.
얘들아, 내 손도 너무 추워. <laughs>
됐다.
우와.
야, 다시 잡아, 다시 잡아줄게.
뭐야, 여기로 막 불꽃이 튀어. 와, 와!
야! 야!
와!
와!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하나, 둘.
야, 너무 춥다.
거의 끝날 때쯤 말해주세요.
네.
나 열심히 찍고 있어.
오. 너도 사랑해도 되겠니? 오, 자,
야, 필카!
아니에요, 수민아, 너가 해야 돼요.
필카! 필카! 필카!
너가 해야 돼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이야.
여러분, 인생은 무한히.
여러분, 손이 진짜 얼 것 같아.
야, 손이 얼어서 잘 안 눌려.
진짜.
야, 다음 사람! 나 간다.
멋있게, 멋있게.
뭐 켜져 있어.
야, 이거, 야, 터치가 안 먹어.
먹고 있는 거야.
그래?
나 별로 안 남았어. 아, 여기. 야, 너무 추워.
아,
야, 내 선글라스 어딨냐?
내 주머니.
그래, 선글라스 줘라.
수민아, 의식이 흐릿해져.
어? 야, 추워.
여기서 그냥 자도 돼. 나 졸려워.
아, 진짜 추워. 어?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어.
그럼 내 변산체 발견될 것 같은데?
변산체? 정위, 오이도에서 변산체 발견.
아, 씨발야, 너무 춥다.
변해서 고기 조개 나와.
어? 나 그 정도로 막 열라면 나오지 않을까?
갈매기가 먹어. 아, 추워.
아, 야, 진짜 너무 춥네요.
<laughs> 메이데이, 메이데이. 너무 춥다는 정보.
도착 예정 정보가 없는 버스를 기다려야 한다는 소식. 안 돼.
200열.
살려줘.
직진, 직진, 쭉쭉 직진.
수빈 대장님,
예투.
의식이 흐릿해져요.
예투.
정신을 놓아선 안 된다.
예투.
그게 뭐야?
어? 알았다는.
아, 예투?
모르잖아, 너.
응.
<laughs> 집으로 가요.
이번 정류장은 오이도 종합어시장입니다.
히! 소희!
다음 정류장은 중앙로 입구입니다.
오이도 안 치웠 하나 빼고 있는데.
아, 너무 추워가지고.
뭔가 배가 빨리 꺼지는 것 같아.
아, 그니까.
그치?
젤리 먹고 싶어. 아, 추워가지고.
3만 원, 3만 원 썼는데.
칼로리 소모를 더 많이 한 것 같아.
3만 원 썼는데.
3만 원 주고 라면 먹고 왔어.
아니야, 우리는 많이 먹었지, 우리는.
네, 우린 잘 먹었어.
우리는 그래도 한 25,000원치 아니, 25,000, 2만 원어치?
맞아. 나빼 석화가 아주 맛있었다는 거.
아,
그 통통한 석화 여기 자료화면 나가고 있나요?
아, 아니요.
<laughs> 아, 그래요?
제가 노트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아이패드로 하는 거라. 아니, 최선을 다해볼게요. 석화 정보들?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s sleeping.